안녕하세요. 한가로운 시골 마을이 있는 이곳은 강화군 송해면 신당리입니다. 신당리는 강화대교를 건너 48번 국도 타고 10분 달리면 만날 수 있는 마을입니다. 오늘 볼 녀석은 자연녹지 지역의 5677제곱미터 1304평 산밑 전망 좋은 부지로 매매 5억 6천입니다. 도로와 우리 땅 그리고 이웃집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 올라가면 이웃집 뒤로 넓은 우리 땅이 있고 무엇보다 전망이 아주 멋진 땅입니다. 우리 땅으로 들어가는 길은 이 도로를 이용해도 되고 이웃집의 오른쪽 도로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으로 땅 모양 보고 지도로 우리 땅의 위치를 살펴볼게요. 주소는 인천광역시 강화군 송해면 신당리이고요. 현재 지목은 전 임야이고요. 지역지구는 도시지역이고 자연녹지지역입니다. 내 필지의 면적은 5677제곱미터 1304평, 매매가 5억 6천, 평당 43만원입니다. 영상을 촬영하던 국유지 도로가 있고 그 옆이 우리 땅 내 필지입니다. 타인 소유의 토지가 맹지 상태로 있는데 협의를 잘하면 저렴하게 매입 가능하겠습니다. 우리 땅에서 평야와 염하강 48번 국도가 시원하게 내려다보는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우리 땅의 위치 지도로 이어서 볼게요. 강화대교를 건너 48번 국도 타고 10분 달리면 우리 땅으로 진입할 수 있어요. 우리 땅 뒤로 둘레길이 좋은 북산 역사공원이 있고 앞으로 평야와 염하강이 조망됩니다. 인근의 생활 편의시설과 먹거리가 많은 강화군청과 송해면사무소가 위치해 있습니다. 영상 이어서 볼게요. 48번 국도와 평야가 조망돼야 하는데 우째 날씨가 받쳐주질 않네요. 올라가다 보면 띄엄띄엄 측량 말뚝이 박혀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전원주택지로 이곳을 개발한다면 도로 아래에 배수시설을 하고 아스콘으로 포장을 하면 아주 좋겠습니다. 이웃주택과 경계를 이루고 있는 우리 땅입니다. 이곳이 우리 땅이고 왼쪽에 그물망이 찾은 곳은 이웃의 토지이고 진입도로는 없는 상태입니다. 정면의 창고와 밭이 우리 땅이고 여기서 보면 기역자로 생겼습니다. 우리 땅이 도로 따라 길게 생겨서 대략의 경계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햇빛이 뜨거워서 말이 없을 수 있습니다. 영상이 끝난 게 아니니 끝까지 보세요. 중간중간에 빨간색 칠한 경계말뚝이 보입니다. 대략 이쯤이 우리 땅의 끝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전망이 기가 막히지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땅 안쪽에 창고가 위치해 있고 전기와 지하수가 있습니다. 저곳은 이웃집 아래 도로로 연결됩니다. 우리 땅 옆에 구가에서 물이 졸졸졸 흐르고 장마엔 콸콸콸 흐릅니다.
우리 땅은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 축대를 쌓아 부지 조성하기 아주 좋습니다. 맨 위쪽으로 올라와서 보니 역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뒤쪽은 산이라서 공기가 아주 달콤하겠습니다. 이제 정리합니다. 산아래 전망 좋은 신당리에서 부동산 급매TV였습니다. 강화군 송해면 신당리 전 임야 자연녹지지역 토지 5,677 ㎡ 1,304평 매매 5억 6천만원 평당 43 접근성과 조망이 최고 좋은 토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꾸벅.